자, 비가 조금씩 지금 뿌리고 있네요. 아, 음, 그래. 한쪽 귀는 이제 싸우다가 이제 줄 풀린 애가 이제 꼭 달려오면 흑곰이한테 달려와요. 그래가지고 흑곰이가 이제 물려가지고 조금 다쳤죠. 다쳐가지고 귀가 좀 조금 죽었어요. 응. 고마, 곰, 오이구 우리 곰이, 흑곰이, 오이구 이뻐. 오이구. 이렇게 이제 토종개는 안색이 방금 흑곰이 같이 눈이 붉은 빛이 도는 게 좋은 겁니다. 고마. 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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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곰이 털은 다 서 있죠, 이렇게. 다음으로 갑부. 갑부 뭐하나? 갑부야. 응, 갑부도 마찬가지로 눈이 갈색이죠. 음. 우리는 이제 안색에 있어서 뭐 노란, 노란색이네 뭐네 이런 거 갖고는 이제 얘기하시, 얘기, 눈이 찐하지만 또 이제 노란 눈이 있어요. 노란 눈 갖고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우리 안색 갖고는, 안색 갖고 우리가 뭐 좋은 애 나쁜 애 따지다 보면, 어, 이거 많이 물, 저 물린 거 같죠? 흑곰이한테 물린 상처인데 딱 찢었습니다. 어. 그러다 보면 이제 토종개가 다 멸종을 하네. 이거저거 따지다 보면, 어. 백 퍼센트 완벽한 토종개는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처가 크죠? 상처가 커. 저도 몰랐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기에 붙어있던 털, 털이 딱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알았어요. 털 속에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다행히 이제 딱지가 다 졌습니다. 이제 다행이죠. 천만 다행입니다. 자, 우리 갑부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이 발이 앞다리 뒷다리가 두툼해가지고 이 발 부분에 보면 갈색, 갈색 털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 다리 부분에. 음. 올 블랙의 흑구가 아니라는 거죠. 토종에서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흑기입니다. 흑, 흑기야, 금이야, 소망이 딸. 그래, 흑구마. 응. 우리 흑꿈이 이쁘다. 흑꿈이가 이뻐. 응. 옳지. 고마. 가자, 가자. 순심아. 우리 순심이 아주 비 쫄딱 맞았네, 아주. 어? 우리 천명. 천명이. 당돌하죠, 아주. 당돌하고 똘똘한 거. 검순아. 우리 만두하고 순심이. 순심. 두툼하다, 만두하고 순심이 나는. 우리 곰순이도 그렇고. 두툼한 맛이 있네. 요 어린 녀석만 밥 먹네. 꼬맹이. 야, 순심이 그러고 보니까 덩치가 장난 아니구나. 응? 우리 착한 곰순이, 곰순아, 곰순아, 곰순이, 우리 곰순이. 어, 이뻐, 우리 곰순이.
강아지들이 발통 딱 생김을 보면 발통 생긴 게 이제 마늘통 같이 생겼나 아니면 약간 긴 발인가 보면 이제 알아요. 우리 천명이는 마늘통이네, 발통이. 응? 마늘통 같이 생겼죠? 자, 이 안에다 놓고 비 오니까 여기서 먹어. 됐나? 자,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잠깐 견사에 들렸습니다. 감사합니다.